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라토니아 훌끼입니다. 아, 이 대한민국 이 스포츠 인재들의 집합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 한국체육대학교에 방문했습니다. 이 한국체육대학교는 제 모교이기도 한데요. 오늘 모교를 방문한 만큼 어, 후배들의 또 훈련하는 모습, 그리고 제가 또 이 후배들을 한번 격려차 이렇게 방문했습니다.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네, 오늘 훈련이 어디서 진행된다 그랬죠?
아, 오늘 우리 제가 또 엄청 오랫동안 뛰었고 우리 후배들이 훈련할 장소는 바로 한국체육대학교 트랙입니다.
네. 아, 트랙. 대학교 안에 이렇게 사백 미터 트랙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 사백 트랙은 육상 공인 규격에 맞는 예, 트랙 경기장입니다.
네. 음.
오랜만에 이렇게 모교를 방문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사실 또 옛날 생각도 되게 많이 나요.
네.
예.
음. 사실 대학교에 있을 때는 그렇게 행복해 보이진 않았던데요?
어, 그때는 운동만 매진하던 시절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올림픽 메달을 백 개를 딴 기념으로 동상을 이렇게 학교에서 제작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종목은 좀 안 나온 게 아쉽네요.
네.
그죠?
네.
예, 서울올림픽 천구백팔십팔 년도, 여기 안현수, 빙상, 토리노, 이거 동계올림픽도 포함이네요.
음. 아, 당연하죠. 동계 하계 포함이죠.
아, 여기 티비에도 많이 나오는 예, 모태범, 이상화, 이승훈 선배님들, 밴쿠버, 런던, 아, 양일, 양이, 양쓰리, 양학선.
네. 네.
예? 양학선은 나랑 동기였나? 후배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한 살.
음.
어.
여기 제 동기들 있어요. <laughs> 공칠학번.
아, 여기가 공칠학번이구나.
네.
예.
황금의 학번.
여기가 공칠학번.
네.
올림픽을 메달만 백 개를 딴 한국 체육의 산실이라고 볼 수 있는 대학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네. 네, 자랑스러운 학교죠.
네. 그래서 자, 자랑하려고 이렇게 지금 찍어보고 있어요.
네.
<laughs> 네.
아, 훌끼님도 딱 열심히 해서 여기에 딱, 네, 이름이 딱, 네.
맞아요. 예. 제 이름이 여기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남은 기간 더 열심히 해봐야겠죠?
네.
네. 한국체육대학교를 상징하는 천마상이고요.
여기에 제 이름도 있습니다. 짠! 가볍게 천만 원 기부했죠. 본격 훈련 들어가기 전에 우리 한국체육대학교 중장거리 육상부 조교 선생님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조교 선생님은 또 이 올해 열리는 중국 청두에서 열리는 세계 유니버시아드 네, 육상 코치로 아, 이번에 대회를 출전하게 되는데, 어, 우리 조교 선생님, 우리 이제 중거리 팀, 장거리 팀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오늘 훈련이 어떤 훈련들이 진행되죠?
네. 아, 오늘은 이제 인터벌 훈련으로 진행이 되고요. 예, 중거리에서는 이제 사십 분 조깅을 하고 난 후에 이제 육백, 사백, 삼백, 이백 이거를 이제 투 세트로 이제 진행을 하고,
네. 아, 아, 어, 사십 분 조깅 후에 육백, 사백, 삼백, 이백.
예, 예. 삼백, 이백 이걸 이제 투 세트로 진행을 하고, 예, 그렇죠.
아, 네, 오늘 고강도 훈련 빡센데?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장거리에서는 이제 육십 분 조깅 후에 이제 사백 미터를 열다섯 세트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응, 어, 아, 사백십오 개 한 번에 진행되는 거.
예, 예, 예.
어.
예, 한 번에 진행되는데 이제 페이스, 페이스는 이제 열 개를 육십육 초로 가고 이백 조깅을 이제 육십 초, 그 다음에 다섯 개를 육십사 초에 이백 조깅을 육십 초 이렇게.
페이스가 어떻게 돼요? 어, 육십육에 이백 조깅이 육십, 예, 나머지 다섯 개는 육십사로 페이스, 질주 페이스가.
예.
어, 요, 요, 이 페이스를 듣고 우리 마스터즈 분들이 엄청 놀랄 것 같아요.
<laughs>
와, 저렇게 빨리 뛴다고?
이게 인터벌이라는 게 또 이게 약간 휴식을 좀 불안정하게 이제 가져간 다음에, 예, 그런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훈련이라서 아마 이제 저희 선수들도 많이 힘들어하는 그런 훈련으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어, 응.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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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오늘 대학 선수들이 인터벌 훈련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아, 멋있다, 한국체대. 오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백 조깅 가더라도 하나를 하더라도 좀 집중, 집중해가지고 좀, 어? 더 갈 수 있도록 좀 하라고. 알겠어? 네! 사, 오, 육, 칠 초 삼육. 자, 페이스 정확하게 돌아가야 돼, 페이스!
아, 화이팅, 화이팅! 집중해서!
하고, 화이팅하고! 제대로 들어와야 돼, 정확하게. 자, 오십, 삼십, 일, 이. 자, 짧게 가, 짧게, 짧게, 짧게.
어. 몇 학년이야?
저 이 학년 신재현입니다.
아, 종목이 어떻게 되지?
저 팔백 미터, 천오백 미터 두 종목 일 분 오십사 초까지 뛰었습니다.
어, 최고 기록은? 아, 팔백 미터 일 분 오십사 초까지.
네.
다음 주 대회 출전하나요?
네, 합니다.
아, 다음 주 대회에서 좀 좋은 기록 나올 수 있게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좋아, 좋아. 자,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같이 마, 집중! 놓지 마, 놓지 마, 놓지 마! 이! 이 초 구이 좋아! 자, 종이까지 가자, 종이까지!
자, 어, 오늘 이렇게 한체대 운동 나왔다가 우리 졸업생 삼성전자의 김세종 선수 이렇게 또 와서 왔는데, 어, 우리 구독자분들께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체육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삼성전자 육상단에 입단을 해서 마라톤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네, 마라톤 선수 김세종입니다.
네. 어,
잘생겼어요.
아,
아, 이 삼성, 삼성맨. 네, 멋있어. 아, 나도, 응,
네, 여기 아무나 못 가는
네.
나도, 나, 저도 이거 입고 싶은데.
실업팀이거든요.
<laughs> 네.
제가 하나 박아드릴게요, 삼성으로.
김세종 선수 이번에 마라톤 완주했잖아요. 서울 마라톤.
네, 네.
어, 조금 생각만큼 저기 원하는 기록이 좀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오늘 이, 그때 대회 어땠어요?
네, 올, 네.
기록이랑.
그때 시합 이제 준비하면서 준비 과정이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네, 겨울에 준비해놓고 이제 봄 들어오면서 부상이 생겨가지고 크게 운동을 많이 못해서 그냥 인터벌 훈련을 많이 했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한 번도 못하고 가서 그게 좀 아쉬웠어요.
어, 어. 아, 부상 있었어 혹시? 어, 어, 음, 그럴 수 있지. 어, 아, 인터벌 훈련 못해도 그래도, 그래도 잘 뛰었네.
더 잘 뛰어야 하기 때문에 이걸로 만족했어요.
예. 우리 다음엔 좀 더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시겠죠?
뭐 올해 목, 올해 목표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주세요.
아, 올해 목표.
올해 목표는 음 이제 겨울에 아 가을에 다시 열심히 준비해서 마라톤 아, 일단 기록으로 봤을 때
예. 기록? 예. 어느 정도 목표를 잡았어요, 올해?
시즌 일 등 정도 생각해서 두 시간 네.
아, 국내 시즌 베스트 기록으로? 어, 그러면은 지금 국내 시즌 베스트는 청양군청에 오, 귀화한 오주환 선수가 두 시간 십일 분 삼십 초인가 이렇게 뛴 걸로 기억하는데 그거보다 더 나은 기록을 뛰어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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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시간 십 분 정도 생각해서
아, 그냥 잡은 김에 두 시간 십 분 안쪽으로 들어와야지.
네.
<laughs> 두 시간 구 분 오십팔 초라도.
네.
예. 그렇게 올해 가을에 한번 일을 좀 내보길 바랄게요.
네.
김세종 선수. 아시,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야, 화이팅 한번 외치죠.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예. 요게 뭐냐면 퍼펙트랩이라고, 어, 아이스 보호대. 여러분들이 이제 운동 끝나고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아픈 부위에 아이싱을 댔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거 말고 요 퍼펙트랩 제품을 아, 아픈 부위에 운동 끝나고 무릎이든 종아리든 또 이렇게 발목이든 이렇게 해서 아이싱해서 부상 예방을 좀 하라고 어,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 나한테는 박수할 게 없고 요 퍼펙트랩 대표님 감사합니다. 예, 여기 대표님이 지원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 예. 자, 빨리 한 명씩 와서 가져가요. 발목이 있고 이게 무릎식이 있는데 이 무릎은 대퇴, 허벅지에도 되고 종아리에 찜질을 해도 되는데 요게 이렇게 쏙 집어넣으면 돼. 어, 쏙 집어넣어서 쓰는데 이걸 집어넣고 이렇게 돌돌 말아서 통째로 냉동실에 넣었다가 빼서 그냥 바로 감아서 쓰면 돼.
여러분들이 또 잘 해주고 해야 밑에서 자라나는 꿈나무들이 여러분들을 보고 멋있어서 이 학교에 오고 싶어진다고. 어? 내가 선수 때, 고등학교 때, 대학교 한국체대 형들이 너무 멋있어서 여기 오게 됐고, 여러분들이 또 그 전통과 명물을 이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오늘 이 한국체육대학교 제 모교에 방문했던 이유는 오랜만에 이 후배들이 훈련하는 모습도 좀 보고 싶었고 또 후배들을 위해서 선배로서 뭔가를 좀 해주고 싶어갖고 이렇게 우리 퍼펙트랩 대표님이 이렇게 좀 지원을 해주셔서 겸사겸사 방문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